미스터 트롯 삼 김용빈, 국가의 왕자로 공식 인정받으며 팬들과 심사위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모든 무대를 빛내다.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새로운 역사가 쓰여졌다. 티비조선의 간판 프로그램 미스터 트롯 삼에서 김용빈이라는 이름이 찬란하게 빛나며 그는 단숨에 트로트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국가적인 트로트 왕자로 공식적인 인정을 받았다. 팔 주 연속 국민투표 일 위라는 압도적인 기록은 그의 뜨거운 인기와 막강한 영향력을 여실히 증명했다. 결승전 무대에서 그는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내며 대세로 자리매김했고 마침내 국민 가수의 반열에 오르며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활짝 열었다. 김용빈의 여정은 단순한 성공 스토리를 넘어선다. 이십이 년이라는 긴 무명 가수 시절과 칠 년의 공백기를 딛고 일어선 그의 이야기는 노력과 진정성, 그리고 감동으로 가득 차 있다. 그는 무대 위에서 자신의 삶의 굴곡을 진솔한 목소리로 노래하며 팬들의 마음 깊숙이 파고들었다. 특히 할머니와의 특별한 인연은 그의 음악 인생의 든든한 뿌리가 되었다. 할머니의 꿈을 이루기 위해 다시 한번 용기를 낸 그의 감동적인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선사했다. 본 기사는 미스터 트롯 삼을 통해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새로운 왕자로 등극한 김용빈의 감동적인 여정을 심층적으로 조명하고 그가 왜 그토록 많은 사랑을 받으며 트로트 왕자의 자리에 오를 수 있었는지 그 비결을 다각도로 분석한다. 미스터 트롯 삼을 통해 대중에게 각인된 이름, 김용빈. 김용빈이라는 이름은 미스터 트롯 삼을 통해 비로소 대중들에게 본격적으로 알려지기 시작했다. 하지만 그는 이미 오랜 시간 동안 묵묵히 자신의 음악의 길을 걸어온 베테랑 가수였다. 긴 무명 시절에도 불구하고 그는 꾸준한 음악 활동을 이어왔고 그의 진가를 알아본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는 이미 깊은 신뢰와 지지를 얻고 있었다. 미스터 트롯 삼 출연은 그의 음악 인생의 전환점이 되었고 숨겨져 있던 그의 잠재력과 매력이 폭발적으로 발휘되는 계기가 되었다. 그의 성공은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 때문만은 아니었다. 진심을 담아 자신의 삶의 이야기를 녹여낸 그의 무대는 보는 이들의 마음을 깊이 울렸다. 매 무대마다 혼신을 다하는 그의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감동과 여운을 남겼고 이는 팔 주 연속 국민투표 일 위라는 놀라운 결과로 이어졌다. 이러한 압도적인 지지는 그가 단순한 인기를 넘어 국민적인 사랑을 받는 가수로 자리매김했음을 증명하는 명백한 증거였다. 김용빈은 이제 단순한 가수를 넘어 하나의 문화적인 아이콘으로 떠올랐다.
그의 노래는 침체되어 있던 트로트라는 장르의 매력을 다시 한번 대중들에게 각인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했다. 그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순간 관객들은 깊은 감동과 함께 트로트가 가진 진정한 힘을 느낄 수 있었다. 이십이 년의 열정과 칠 년의 침묵을 넘어선 재도약. 김용빈은 무려 이십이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무대 위에서 열정을 불태워왔다. 하지만 그의 음악 인생에는 칠 년이라는 길고 어두운 공백기도 존재했다. 그 시간은 그에게 큰 시련이었지만 그는 좌절하지 않고 끊임없는 자기 개발을 통해 더욱 성숙하고 깊어진 음악으로 다시 돌아왔다. 미스터 트롯 삼는 바로 그의 뼈를 깎는 노력과 간절한 염원이 만들어낸 재기의 무대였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기술적인 완성도를 넘어섰다. 그의 목소리에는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삶의 경험과 감정의 깊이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그는 노래를 통해 자신의 이야기를 진솔하게 전달했고 그의 진심은 고스란히 관객들의 심장에 전달되었다. 그는 그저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닌 자신의 삶을 예술로 승화시키는 진정한 아티스트였다. 그의 진지하고 깊이 있는 무대는 그에게 트로트 왕자라는 영광스러운 별칭을 선사했다. 할머니와의 특별한 인연, 음악의 뿌리가 되다. 김용빈의 음악의 시작에는 가족, 특히 그의 할머니와의 특별한 인연이 깊숙이 자리하고 있다. 어린 시절부터 할머니와의 끈끈한 유대는 그의 삶의 중요한 원동력이 되었다. 트로트를 사랑했던 할머니는 어린 김용빈에게 가수의 꿈을 심어주었고 그의 음악 여정에서 가장 든든한 지지자이자 멘토가 되어주었다. 김용빈은 방송을 통해 여러 차례 할머니에 대한 깊은 그리움을 표현하며 눈물을 흘리기도 했다. 그는 자신의 노래가 할머니 덕분에 시작될 수 있었다고 진심으로 고백했으며 할머니의 꿈을 이루는 것이 자신의 가장 큰 목표라고 밝혔다. 이러한 그의 진심은 무대 위에서 고스란히 드러났고 팬들은 그의 진솔한 감정에 깊이 공감하며 뜨거운 응원을 보냈다. 특히 그의 감사 무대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한 대표적인 순간이었다. 할머니를 추억하며 부른 그의 헌정곡은 그의 애절한 목소리와 진심 어린 감정 표현으로 현장을 숙연하게 만들었다. 객석의 관객들은 물론 엄격한 심사위원들조차 눈물을 흘리며 아낌없는 박수를 보냈다. 이 무대는 단순한 경연을 넘어 한 인간의 삶과 깊은 감정이 고스란히 녹아든 한 편의 예술 작품과 같았다. 많은 팬들은 그의 노래를 듣는 것만으로도 큰 위로를 받았다고 전했다. 그는 노래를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어루만지고 깊은 감동을 선사하는 진정한 소통을 이루어냈다. 감정 전달의 정수, 김용빈의 독보적인 무대.
김용빈의 무대는 그야말로 감정 전달의 정수였다. 그는 단순히 가사와 음정을 전달하는 것을 넘어 자신의 목소리, 표정, 몸짓 하나하나의 삶의 무게와 진심을 담아 노래했다. 이러한 그의 혼신을 다하는 무대는 그를 다른 가수들과 차별화시키는 독보적인 매력이 되었다. 심사위원이었던 김현자는 그의 무대를 보고 칠 년의 공백을 완벽하게 뛰어넘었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그녀는 그의 무대를 완벽한 감동의 시라고 표현하며 깊은 감명을 받았음을 전했다. 일본의 유명 가수 요호 역시 가사를 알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그의 노래를 듣는 동안 마음이 울렸다고 감탄하며 그의 음악이 국경을 초월하는 보편적인 감동을 선사한다는 것을 입증했다. 결승전 무대에서 김용빈은 심사위원들로부터 만점에 가까운 압도적인 점수를 받았다. 특히 심사위원 장윤정은 더 이상 평가할 것이 없다며 이례적으로 백 점 만점을 부여했고 또 다른 심사위원 이경규는 최고다라고 극찬하며 그의 밝은 미래를 전망했다. 이러한 심사위원들의 극찬은 그의 무대가 얼마나 수준 높고 감동적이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증거였다. 김용빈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를 넘어 듣는 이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진정한 예술가로 인정받았다. 그의 무대는 트로트라는 장르의 본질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들었다. 화려한 기교나 퍼포먼스를 넘어 진심과 감동이 담긴 그의 노래는 팬들의 마음을 깊숙이 사로잡았다. 트로트 왕자에서 황제로 김용빈의 빛나는 미래. 김용빈은 이제 더 이상 미스터 트롯 삼의 참가자가 아닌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명실상부한 왕자로 우뚝 섰다. 하지만 그는 왕자에 안주하지 않고 더 큰 무대와 도전을 꿈꾸며 황제로의 도약을 준비하고 있다. 그는 끊임없는 자기 개발을 통해 더욱 발전된 음악을 선보일 것을 다짐하고 있으며 앞으로 대한민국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핵심 주역으로 성장할 것이라는 기대를 한 몸에 받고 있다. 그의 여정에는 언제나 팬들의 뜨거운 사랑과 응원이 함께하고 있다. 팬들의 지지는 그의 무대를 더욱 빛나게 하는 가장 큰 원동력이며 그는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를 통해 더욱 힘찬 날갯짓을 펼칠 것이다. 칠 년의 공백기는 그의 음악에 깊이를 더했고 그 시간 동안 쌓인 풍부한 감성은 그의 목소리를 더욱 매력적으로 만들었다. 그는 미스터 트롯 삼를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며 간절한 마음으로 무대에 임했고 할머니의 따뜻한 격려와 응원은 그를 다시 무대로 이끄는 결정적인 힘이 되었다. 그의 첫 무대는 과거와는 확연히 다른 성숙함과 깊이를 보여주며 팬들에게 놀라움을 선사했다. 그의 보컬은 단순한 기술적인 완벽함을 넘어 듣는 이의 감정을 섬세하게 어루만지는 깊은 울림을 지니고 있었다. 그는 노래를 통해 자신의 삶을 진솔하게 고백했고 특히 할머니에게 바치는 노래 감사는 그의 인생을 고스란히 담아낸 감동적인 곡이었다.
그는 이 곡을 통해 할머니와의 약속을 지켰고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삶의 고난과 희망을 공유하는 감동적인 순간으로 승화되었다. 많은 팬들은 그의 무대를 한편의 인생 드라마라고 극찬하며 그의 진심에 깊이 공감했다. 그의 노래는 지친 사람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용기를 전하는 힘을 지니고 있다. 그는 무대 위에서 자신만의 확고한 음악적 색깔을 확립했으며 그의 끊임없는 노력은 마침내 대중들의 뜨거운 인정과 사랑으로 결실을 맺었다. 김용빈의 음악은 한국 전통 트로트의 맥을 훌륭하게 계승하면서도 현대적인 감성을 조화롭게 융합하여 새로운 트로트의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 사람들의 다양한 감정을 자극하고 공감을 이끌어내는 매력적인 이야기로 가득 차 있다. 그의 진정성은 관객들을 하나로 묶는 강력한 힘을 지니고 있으며 그의 노래는 듣는 이들에게 따뜻한 희망과 위로를 전달한다. 그의 눈부신 성장 뒤에는 언제나 팬들의 변함없는 사랑과 응원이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었다. 팬들의 지지는 그가 다시 한번 힘을 내어 무대에 설 수 있는 가장 큰 이유였으며 그는 팬들을 향해 팬들이 바로 저의 힘이라고 진심 어린 감사를 표했다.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는 그의 무대의 가장 핵심적인 요소이며 그의 무대는 기술적인 완성도를 넘어 감정의 깊이로 관객들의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는다. 그는 무대 위에서 자신의 삶의 무게를 진솔하게 노래하며 그의 노래는 팬들에게 깊은 공감과 위로를 선사한다. 김용빈은 트로트라는 장르의 경계를 넓히고 그의 음악은 앞으로 더욱 다양한 장르와 융합되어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갈 것으로 기대된다. 그는 언제나 겸손한 자세로 음악에 임하고 있으며 이러한 그의 진솔한 태도는 많은 팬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다. 그의 이야기는 수많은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도 굴하지 않고 자신의 꿈을 향해 끊임없이 도전하고 인내하는 한 인간의 아름다운 기록이다. 그는 고난을 극복하고 마침내 희망의 아이콘으로 우뚝 섰다. 이십이 년이라는 긴 가수 생활과 칠 년의 공백은 그의 음악에 깊이를 더했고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자신의 삶의 이야기를 진솔하게 공유하는 감동적인 예술 행위이다. 그는 할머니의 꿈을 이루고 싶다는 간절한 소망을 늘 가슴속에 품고 있으며 이 굳건한 다짐은 그의 음악의 가장 깊은 뿌리가 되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감정 표현을 넘어 듣는 이들의 마음 깊숙한 곳까지 울리는 강력한 힘을 지니고 있다. 그는 진심을 다해 노래하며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그의 무대는 트로트라는 장르의 진정한 본질을 보여준다. 그는 뜨거운 열정과 진솔한 감성으로 무대를 가득 채우고 팬들과의 소중한 약속을 지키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한다. 그의 노래는 팬들의 뜨거운 응원에 대한 최고의 보답이며 그의 빛나는 미래는 이미 예견되어 있다. 그는 이제 트로트 왕자의 자리를 넘어 명실상부한 트로트 황제로 나아가는 길을 걷고 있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트로트를 넘어 사람들의 마음을 어루만지고 삶의 깊이를 담아내는 예술 작품으로 영원히 기억될 것이다. 그는 무대 위에서 자신의 모든 것을 증명했으며 그의 노래는 팬들에게 끊임없는 희망과 용기를 선사한다. 그의 끊임없는 노력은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고 그는 전통 트로트의 현대적인 감각을 성공적으로 접목시킨 선구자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 그의 무대는 매 순간 감동의 연속이며 그는 노래를 통해 자신의 삶의 이야기를 진솔하게 전달한다. 그의 진정성은 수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그는 이제 트로트계의 새로운 얼굴이자 상징적인 존재가 되었다. 그의 음악은 다양한 세대를 아우르며 트로트라는 장르의 보편적인 매력을 다시 한번 입증하고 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볼거리를 제공하는 공연이 아닌 진심과 감동이 살아 숨쉬는 예술 그 자체이다. 그는 한국 트로트의 아름다운 전통을 굳건히 지키면서도 동시에 새로운 가능성을 활짝 열어가고 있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담을 넘어 인생의 수많은 굴곡과 역경을 이겨내고 마침내 희망을 꽃피운 한 인간의 위대한 여정을 보여주는 감동적인 증거이다. 그의 노래는 지친 팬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깊은 공감을 선사하며 그는 트로트라는 음악을 통해 수많은 사람들을 하나로 연결하는 놀라운 힘을 발휘하고 있다. 그의 무대는 트로트가 가진 진정한 힘과 감동을 생생하게 보여주며 그는 뜨거운 열정과 진심으로 매 순간 무대를 가득 채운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유행가를 넘어 삶의 깊이를 담아낸 소중한 예술 작품으로 영원히 우리 곁에 남을 것이다. 그의 감동적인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으며 그는 대한민국 트로트에 빛나는 미래를 이끌어갈 준비를 완벽하게 마쳤다. 그의 모든 무대는 팬들의 뜨거운 사랑과 응원으로 비로소 완성되며 그는 팬들의 지지와 성원에 보답하기 위해 더욱 아름다운 음악으로 우리에게 다가올 것이다. 그의 음악은 대한민국 트로트 역사의 새로운 장을 열었으며 그는 이제 단순한 왕자를 넘어 영원히 빛나는 트로트 황제의 자리에 오를 것이다. 김용빈, 그는 진정으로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새로운 아이콘이다. 그의 노래는 시대를 초월하는 깊은 감동을 선사하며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그의 무대는 삶과 음악이 하나로 어우러지는 감동적인 순간이며 그의 진심은 팬들의 마음을 깊숙이 사로잡는다. 그는 트로트의 밝은 미래를 제시하며 그의 음악은 희망과 위로의 따뜻한 메시지를 전달한다.
그는 트로트라는 매개체를 통해 수많은 사람들을 하나로 연결하고 그의 음악 여정은 끊임없는 도전과 열정으로 가득 차 있다. 그는 수많은 고난과 역경을 이겨내고 마침내 트로트 왕자의 자리에 우뚝 섰으며 그의 무대는 트로트의 진정한 본질을 고스란히 담아내고 있다. 그는 진정성이라는 강력한 무기를 통해 매 순간 무대를 빛내고 그의 음악은 단순한 유행가를 넘어 사람들의 삶을 위로하고 어루만지는 소중한 예술이다. 그의 음악적 미래는 무궁무진하며 그는 앞으로 대한민국 트로트 역사의 새로운 전설로 영원히 기록될 것이다. 심사위원들의 극찬과 미래를 향한 발걸음. 김용빈의 무대는 심사위원들로부터 끊임없는 극찬을 받았다. 김현자는 그가 칠 년간의 공백을 뛰어넘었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으며 일본 가수 요호는 그가 부른 노래는 가사를 몰라도 마음이 울린다고 말했다. 이러한 평가들은 김용빈이 단순히 트로트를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그 무엇보다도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예술가로 자리 잡았다는 증거였다. 장윤정은 김용빈에 대해 더 평가할 것이 없다며 만점을 주었고, 이경규는 그의 미래가 기대된다며 그의 음악적 잠재력을 높이 평가했다. 이러한 평가는 김용빈의 무대 수준을 단적으로 보여주었으며 그는 그 누구보다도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 인물로 확실히 자리 잡았다. 팬들과의 유대, 그리고 그의 성장. 김용빈이 트로트의 왕자로 자리 잡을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는 바로 팬들과의 깊은 유대였다. 그는 팬들이 내 힘이라고 밝혔으며 팬들의 사랑과 응원은 그를 다시 무대 위로 이끌어 주었다. 김용빈의 무대는 단순히 기술적 완성도를 넘어서 그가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감동의 순간들이었다. 팬들은 그가 부르는 노래에서 위로를 받았으며 그의 음악은 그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었다. 김용빈은 이제 미스터 트로트 삼의 참가자가 아닌 대한민국 트로트의 왕자로 우뚝 섰다. 그가 목표하는 것은 이제 왕자에서 황제로의 도약이다. 그는 더 큰 무대에서의 도전과 새로운 꿈을 꾸고 있으며 끊임없는 자기개발과 노력으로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 주역으로 성장해가고 있다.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김용빈. 김용빈의 미래는 밝다. 그는 트로트의 전통을 이어받아 현대적 감성을 더하며 트로트를 새로운 지평으로 확장시키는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트로트의 테두리를 넘어서 다양한 장르로 확장될 수 있는 가능성을 지니고 있다. 김용빈은 무대 위에서 자신의 색깔을 확립했으며 이제는 더 큰 무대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펼쳐나갈 준비가 되어 있다. 그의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는 이제 트로트의 새로운 전설이 될 준비를 하고 있으며 그가 부르는 노래는 단순한 트로트의 멜로디가 아닌 사람들의 마음을 위로하는 감동적인 예술로 변해가고 있다. 김용빈의 무대는 이제 팬들뿐만 아니라 트로트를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는 시간이 되었다. 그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무대에서 자신만의 음악을 만들어가며 그 여정을 팬들과 함께 공유할 것이라는 점에서 그의 미래는 매우 기대된다. 김용빈은 이제 단순히 트로트의 가수가 아닌 트로트의 본질을 대표하는 예술가로 자리 잡았다. 그의 노래는 세대를 초월한 감동을 선사하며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을 지니고 있다. 김용빈의 무대는 그 누구보다도 진심과 감동이 담긴 예술 작품이다. 그의 여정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며 팬들과 함께 만들어갈 미래는 더욱 빛날 것이다. 그의 노래는 트로트를 사랑하는 모든 이들의 마음에 깊은 인상을 남기며 앞으로도 오랫동안 사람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전할 것이다.